실력 있고요. 어, 정말 좋은 음악도 함께 이어집니다. 식사하시고 난 후에 이 귀한 시간을 우리 여러분 모두가 어, 어울리는 한마당 잔치로 이렇게 높이 해주시면 어, 고맙겠습니다. 예, 다음은 선원 밴드 보컬로 활동하고 있으며 전국 노래자랑 이 회 입상, 각종 축제 공연, 한국연예인협회 베스트 가수상을 수상하신 임미량 가수님의 정말 좋았네를 청하여 듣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, 어, 비, 오늘 빛나는 주인공 세 분의 시청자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또 이런 특별한 자리에 초대되어서 정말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자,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또 음악도 즐거우면서 또 소원 잘 되신 것 같아요. 자, 정말 좋아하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